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지난해 미국 국채에 이억 원가량을 투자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미국 채권은 외환위기, 금융위기 때처럼 우리의 환율이 높아야 수익이 커지는 금융상품입니다. 우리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경제부총리가 환율 급등, 외환위기에 베팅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나라 경제를 팔아서 자기 재산을 불리려 했던 것 아닙니까? 미국 채권 투자는 대통령실 경제수석으로 있었던 당시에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문제가 지적되자 즉시 매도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다시 미국 국채를 매입했습니다. 이쯤 되면 도덕불감증 말기에 해당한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우리 경제를 망친 장본인입니다. 윤석열 정권 내내 부자 감세로 세원을 허물고 세수 결손을 초래했습니다. 재정 지출을 틀어막고 민생과 경제를 도탄에 빠뜨렸습니다. 그러고는 뒤로 미국 채권에 투자했습니다. 국민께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 게 고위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양심이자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즉각 퇴진할 것을 요구합니다.